대표님, 뭐 하고 계신가요?
야, 훈련 갔다 왔던 근육통 있잖아. 이것 때문에 다 풀렸어. 안녕하세요, 꽁병지TV 김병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컴입니다.
야, 드디어 우리가 기대하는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말에도 저희가 많은 뉴스 중에 네 가지 뉴스 추려봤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 어떤 거죠?
디발라 영입설이 나왔어.
아, 디발라. 사실 이탈리아 리그에서 굉장히 호날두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였었거든요. 기존에 있는 선수들이 사실 그 두 케미야 사실 쓰리톱이잖아요. 둘이 아닌 셋이서 시너지를 내야 되는데 그 짝을 아직 못 찾았다고 보거든요.
아니 근데 베일 찾을 때 찾았다 그랬잖아.
베일은 지금 베일에 많이 휩싸였어요.
야, 그러니까 어쨌든 그 자리가 엄청나게 경쟁이 지금 치열해. 그 자리에 스쿼드가 보면 베일 들어와 있죠, 모우라 있죠, 거기에다가 베르바인 있지, 로셀소도 가끔 그 자리 뛴단 말이야.
네.
야, 이 한 자리 넣고, 야, 이 디발라까지 들어온다라면, 야, 이거 얼마나 이게 이 스쿼드상에 두터워지는가라고 생각했을 때 가끔씩 디발라가 손흥민 자리에 약간씩 들어올 수도 있을까?
그쵸. 근데 저는 디발라 선수가 오히려 지금 은돔벨레 위치, 공격형 미드필드의 위치에도 저는 충분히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델레알리 자리.
네, 맞습니다. 그 자리.
야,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케미는 어떤가요? 야, 이 케미가 정말 맞아 들어간다라면 제가 볼 때 EPL 챔피언 도전 가능합니다.
아, 그럼 디발라 영입에 있어서는 우호적이신 거네요.
나 좋지. 스쿼드가 강해지는데.
아, 그렇다면은 아직 몸값은 나오지 않았지만 대충 디발라의 몸값 예상해 보신다면?
일단은 저는 <laughs>
아, 1,000억이요. 그러면 은돈 팔고 어떻게 디발라 영입 딱 좋지 않나요?
아니지. 델레알리를 보내면서 돈을 좀 더 얹어주고, 요게 아마 물밑에서 이루어지겠다라면 가능성이 있는 게, 델레알리도 지금 탈출하고 싶어 하잖아.
아, 그쵸.
그렇다면 전혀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마트레이드 혹시 가능할 수 있을까요?
마트레이드 안 되지.
아, 마트레이드는 안 되나요?
지금 델레알리가 그만큼 폼이 안 올라왔으니까 어쨌든 돈을 조금 더 얹어가지고 주는 방법으로 간다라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야, 근데 어쨌든 왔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 있습니다. 푸스카스상 최종 3인 후보에 들어갔다. 아, 근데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3명 중에 한 명이라고 하지만 나머지 두 골도 사실 손흥민 선수 골에 비빌 수 있을까요?
어쨌든 그래도 경쟁자라면 수아레스가 그 백 힐킥 있잖아.
그쵸.
그게 있고, 또 하나는 오버헤드킥. 야, 그것도 멋졌는데 뭐 인상적으로 보면 그 두 번의 그 왜 오버헤드킥과 힐킥은 한 번씩만 잘하면 넣는 거잖아.
네. 그쵸.
근데 수아레스는 두 번까지 잘 봤다 그렇게. 일단 빠졌을 때 잘 살피고 넣었던 것까지 가면 요거 두 번 잘한 건데, 손흥민은 한 6번, 7번을 잘해야만 만들어내는 골인데, 그 70m를 들고 들어가면서 야, 그 6명을 제치면서 넣을 골, 야, 이거는 넘어설 수 있는 장면이라면 마라도나가 옛날에 보여줬던 골?
그쵸.
그게 나오지 않는다라면 저는 힘들고, 골키퍼가 드리블 해가지고 골 넣으면 그건 가능할 것 같아.
그쵸. 저는 이 골을 어떻게 분석하고 싶냐면요, 확률적으로 분석을 하고 싶어요. 과연 그 세 선수가 넣은 골, 확률적으로 봤을 때 과연 내 인생에 한 번이라도 나올 수 있는 골이 어떤 골일까 라고 봤을 때 저는 손흥민 선수의 골이 저는 가장 힘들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렇죠. 오버헤드 킥은 근래 봐도 루니가 있고 호날두가 있고 그 골 있고 등등의 또 골들 보면 또 많이 나왔잖아.
사실 한 시즌에 오버헤드킥 골이 그래도 몇 개 나오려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백힐 골, 우리가 그동안에 못 본 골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손흥민 선수의 골보다는 확률적으로 나오기는 좀 쉽지 않겠나. 사실 손흥민 선수가 넣은 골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초등학생하고 경기하면 나올 수 있는.
아, 그렇지.
<laughs> 네, 저희가 지금 초등학생이랑 뛰었을 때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그것도 저는 힘들다라고 봐요.
아, 힘들지.
네, 근데 그게 프로 경기, 그것도 프리미어리그에서 나온 골이라는 거에 있어서 저는 가장 확률적으로 넣기 힘든 골이다.
객관적으로 결정이 났다라고 보는데, 어쨌든 50%와 그 다음에 팬들 좋아요 50% 본다잖아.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동참을 해주시면 손흥민 푸스카스상 확률적으로 훨씬 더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정말 멋진 골이었는데 못 받는다면 더 억울하잖아요. 일단 멋진 골이었기 때문에 상을 받을 수 있게끔, 피파의 시상식에 참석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 힘차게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쵸. 세 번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알잖아요. 손흥민 드디어 100호 골 고지에 거의 다 다가왔습니다. 야, 그렇다면 이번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두 골 때려 넣으면 넘어서는 거잖아.
그쵸.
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크리스탈 팰리스 어떤 팀이냐? 5승 1무 5패로 지금 현재 순위는 11위. 어쨌든 뭐 스쿼드상 비교하면 토트넘보다는 열세이기 때문에 손흥민이 골 넣을 확률이 상당히 높으니까 저는 크리스탈 팰리스에 조금 아껴뒀다가 마지막 피니시는 이번 목요일 새벽 5시 하는 리버풀전에서 결승골로 100호 골 만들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 그건 제 희망사항입니다. 근데 100호 골 터지긴 터질 거잖아.
근데 저는 오히려 리버풀전에 그게 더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오히려 강팀에 강했던 그 모습, 팰리스전에 다 쉬고 리버풀전에 한 번에 몰아치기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자, 100호 골 뉴스 가면서 그러면 바로 또 연속으로 가는 거지 뭐.
네.
자, 100호 골 리버풀전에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표현을 게리 네빌이 약간 토트넘 팀에 대해서 뭔가를 하나 또 엮은 게 있어.
게리 네빌하면은 약간 독설가 뭔가 그 팀의 부족함이라든지 약간 질책을 많이 하는 또 그런 평론가인데 어떻게 또 평가를 했나요?
아, 그치. 게리 네빌은 진짜 죽일 때는 죽이고 잘하는 선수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또 칭찬을 잘하면서 또 냉철한 평가를 해주는 해설위원인데, 자, 게리 네빌 입에서 어떤 게 나왔냐면 토트넘 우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점쳤습니다.
그쵸. 네. 무슨 가능, 지금 1위 팀인데 그럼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네요.
아, 근데 그래도 페이스를 보면 나머지 팀들이 워낙 강력한 팀들이 많기 때문에 우승 가능성을 이렇게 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잖아.
네네.
물론 1위를 하고 있지만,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강팀에 강했다라는 이유인 거예요. 원래 리버풀이 지지난 시즌에 참 좋았을 때 보면 강팀에 강했지만 약팀에 잡히면서 문제가 생겼단 말이야. 그 다음에는 약팀에 강했고 강팀에 강했는데 토트넘은 지금 페이스를 보면 어쨌든 강팀에 강한 거기 때문에 이 점수 6점 게임인데 지금 맨시티 이기면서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를 했잖아.
여기에 깊은 의미가 있는 걸 한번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현컴이 리버풀에 109골 만들면 좋겠다 그러잖아. 강팀에 강한 모습.
그렇죠.
그러면 게리 네빌도 손흥민에 대한 코멘트가 강팀에 강했다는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렇죠. 지금 많은 팬들이 토트넘이 1위를 하고 있지만 약간 의아한, 아, 저거 떨어지지 않을까? 약간 병정님도 우승 마지막 최종 경쟁에 갔을 때 토트넘이 3위에 자리할 것 같다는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그렇지. 1위 리버풀, 2위가 맨시티, 3위가 토트넘인데 내가 만약에 잘못됐다, 얘기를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강팀에 강해서 진짜 이래 되면 게리 네빌 말처럼 우승하는 거야.
네. 그쵸. 저는 그걸로 봤을 때 이번 리버풀전에 만약에 100호 골과 승리를 가져온다라고 하면은 병지형님이 예측했던 토트넘의 3위는 뒤바뀔 것 같다.
2위로 가는 거지.
네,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 3점이 얼마나 큰 의미냐면 만약에 선두권에서 2게임 3게임 차이 나잖아. 야, 이걸 뒤집으려면 한 한 달 반이 걸려. 왜냐면 토트넘이 3연패하고 4연패하고 나머지 팀이 4연승을 해야 되는데 이게 쉽겠냐고.
네. 아, 그쵸.
보통 2승 2패 4승 가도 이거는 한 달 가도 못 좁히는 거잖아. 그러면 4승 4패하고 여기 6승 7승 가야만 이게 뒤집히는 거니까 두 달을 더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1위와 2위, 3위권에서 만약에 승점 6점 이상 차이 난다면 뒤집기 힘든데 리버풀전 이긴다라면 3위에서 2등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아마 리버풀전 승리한다라면 그 예견을 바꾸겠습니다.
야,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토끼 두 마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 같네요.
아, 그럼 너는 생각할 때 지금 현재 분위기라면 토트넘이 순위가 최종적으로 와서 몇 위야?
지금 현재 분위기로만 봐서는 최종 순위 저는 1위 아니면 2위, 저는 3위까지도 안 내려갈 것 같아요.
1위는 리버풀.
리버풀 봅니다.
야, 나 왜 그러냐면 반다이크가 회복이 좀 늦어가지고 야, 이번 시즌 쉬고 내년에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재활 들어갔다라면 두 달이면 복귀하거든.
네.
그러면 제일 중요할 때 마지막 한 10게임, 15게임 뛸 수 있다라는 거야. 지금 토트넘은 다 잡아가지고 승점을 좀 벌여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야, 그러면 우승 가능하고 디발라 데리고 오면 가능하고.
그쵸. 아, 그쵸. 근데 아무래도 요번 다음 리버풀 경기에 있어서 승리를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우승이 한 발자국 더, 아주 큰 한 발자국이죠. 작은 한 발이 아니라 아주 큰 한 발자국에 다가설 수 있는 토트넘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자고. 우리가 오늘 이 영상을 빨리 올릴 텐데 크리스탈 팰리스에 약간 올리고 리버풀 같이 가면 연연승이잖아.
네. 네.
이만큼 가는 걸로. 야.
아, 두 경기 다 잡으면 두 발자국 가는 걸로.
예. 그래서 이번 크리스탈 팰리스 밤 11시 그리고 목요일 새벽 5시입니다. 여러분 꽁병지TV와 토트넘 응원 함께 하시죠.